안녕하세요. 하나바나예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편집이 늦어져서 영상이 좀 늦었네요. 토요일 날엔 요즘 인싸들이 한 번쯤은 다 만들어 본다는 그 핫하다는 달고나 커피로 아침을 시작했어요. 커피, 설탕, 뜨거운 물을 각각 2티스푼을 넣고 팔이 떨어져라 계속 젓다 보면 달고나처럼 색이 연해지면서 끈적끈적한 농도가 된대요. 차가운 우유 위에 달고나 커피를 얹어 먹으면 그렇게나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몇 번 해 먹어봤는데 좀 더 부드러운 커피 우유 맛이 나더라고요. 어때요? 색이 많이 연해졌죠? 정말 달고나 틀에 굳히기 전 같은 모습이에요. 왜 끈적해지는지, 왜 색이 연해지는지 궁금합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달고나 커피를 우유에 얹어줄 차례입니다. 저는 달지 않은 두유에다 타먹었어요. 달고나 커피가 수저에서 잘 떨어지지 않네요. 제가 제일 신기하다고 생각했던 것은 이게 우유 위에 뜬다는 점이에요. 생겨먹은 건 우유보다 무거워 보이는데 마구 저어서 공기가 들어가서 그런 건지 우유 위에 둥둥 뜨더라고요. 삼각대가 없어 한 손으로 찍고 다른 한 손으로 넣으려니 매우 불편합니다. 이 커피의 단점은 먹는 양보다 통에 묻은 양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짜잔! 완성입니다. 유튜버분들 보면 엄청 맛깔나게 예쁘게 담으시던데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 뭐 먹어보면 맛은 비슷하겠죠? 달고나 커피를 들고 컴퓨터에 앉아서 작년부터 보고 싶던 영화들 중 보지 못했던 밀린 영화를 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영화는 캣츠예요. 왜 폭망했는지 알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2019년에 저렇게 있으면 게으른 거였는데 2020년에 저렇게 지내면 책임감 있는 어른이래요. 이번 주말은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어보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브이로그는 하나바나가 얼마나 게으른 주말을 보냈는지 보여주는 브이로그입니다. 두 번째로 본 영화는 주만지였는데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가볍게 보면서 중간중간에 코믹 요소가 재밌었어요. 약간 뻔한 얘기 줄거리로 큰 기대하지 않고 봐서 그런지 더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드웨인 존슨은 은근 가벼운 역할 소화 잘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락으로 활동할 때부터 엄청 좋아라 했거든요. 미녀 삼총사는 은근히 기대했는데 루시 리우 나오고 카메론 디아즈랑 드루 베리모어 나오는 오리지널에 비하면 이건 목미? 보즐리는 미녀 삼총사의 히든 보석인데 반전에 반전을 보여주고 싶었던 제작진이었나봐요. 한 번 더 꼬으려고 했던 게 너무 보여서 그랬는지 이게 목미? 굳이 왜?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과연 후편이 나올까요? 나오면 의리로 볼 수는 있겠지만 재밌게 보진 않을 것 같아요. 요즘 페미니즘 중점을 둔 영화를 보면 재미 요소를 못 살리는 게 좀 안타까워요. 아이언맨 은퇴 후 새로운 역할을 맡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신작 두리틀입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아이언맨에서 보였던 천재성과 똘끼를 보고 싶었는데 그런 느낌을 탈피하고 싶었던 걸까요? 재미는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어요. 아이언맨으로 부활 안 하시려나요? 마블 히어로 중엔 아이언맨이 짱인데 말이에요. 그 외에도 조커랑 말리피센트 봤어요. 이거야말로 진정한 binge watching이죠. 이틀에 걸쳐서 영화 6편을 봐버렸네요. 조커는 역시나 넘나 다크한 영화였어요. 보는 내내 보는 사람도 우울해졌는데 연기한 주연 배우는 어땠을까요? 크리스토퍼 놀란처럼 역할에 빠지지 말고 역할에서 얼른 빠져나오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말레피센트. 안젤리나 졸리 넘나 예뻐요. 1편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2편도 재밌었어요. 디즈니 클래식 공주 오로라를 조연으로 만들어버리는 카리스마 너무 멋집니다. 거기에 사악하기만 하다고 생각했던 마녀 말레피센트를 인간보다 더욱 순수하게 표현한 거 너무 좋아요. 거기에 오히려 가냘프게 나오는 장면도 있었고 내용은 별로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재밌게 봤어요. 맞아요. 그냥 안젤리나 졸리가 너무 좋아요. 토요일, 일요일 이틀에 걸쳐 영화 6편을 소파와 합체해서 주구장창 보니 몸이 찌뿌둥해서 동네 한 바퀴 산책했어요. Social distancing도 좋지만 이러다가 정말 couch potato 되겠어요. 산책도 즐기면서 비타민 D도 만들어줘야겠죠? 코로나 때문에 벌써 봄이 온 줄도 몰랐어요. 뉴스 보면서 계속 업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보면 볼수록 계속 사망자, 확진자가 쭉쭉 올라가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everything will be okay 라고 푯말을 만들어 놓은 걸 보면 힐링이 되지만요.
그래도 숫자가 자꾸 너무 많이 늘기도 하고 어느 하루는 날씨 좋은 날 사람들이 농구하고 뭉쳐서 자전거 타는 모습 보고 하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불안감이 늘어서 뉴스 보고 듣는 거 자제 중이에요. 이번에 뉴스는 참 정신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멘탈이 조금 다시 돌아오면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여기저기 벚꽃이며 개나리, 목련꽃이 많이 피었어요. 철쭉도 있네요. 온 동네가 꽃잔치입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빵이나 단 거를 좋아해서 다시 베이킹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몇 주 전부터 계속 식료품점을 다녀보아도 밀가루가 보이질 않아요. 쌀은 남아있는데 왜 밀가루는 없는 걸까요? 빵 만들면서 수다 떠는 영상 만들려고 했는데 좀처럼 코로나19가 제 유튜브 하는 걸 도와주지 않네요. 생활 유튜브 찍는 분들 영상 보면 걸어다녀도 화면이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마구마구 공부를 해봤더니 김벌이라는 것을 사용하면 손떨림 방지가 된대요. 다음 영상 찍을 때는 김벌이라는 것을 사용해 봐야겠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 찍기 전까지 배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비가 하나씩 늘어나니 뭔가 얼리 어답터가 된 느낌이에요. 저는 장비 욕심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요. 돌아오는 주말에도 열심히 재밌게 놀고 예쁜 영상 많이 찍어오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